안녕하세요. TND SKI 방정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네, 중국 훈련의 팀 오가사카 훈련의 5일차, 6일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1일차, 2일차를 소개를 했고 3일차, 4일차의 어떤 중간 단계를 고속 계열을 소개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 이제 5일차, 6일차의 개념으로 세 가지를 좀 파트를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어떤 고민을 했었던 부분들이 조금 정리가 돼 가고, 그리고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완을 해 가고 했을 때, 아, 활주가 이렇게 변화해 갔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결과 데이터가 나올 시기가 됐죠. 그래서 이런 변화된 활주에 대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고민을 하고 이렇게 트레이닝의 과정을 거쳤을 때, 아, 이 정도 시간에 할애를 했을 때 이 정도의 변화를 가져갈 수 있겠구나 라는 거에 어떤 기준점이 될 수가 있고요. 일반 스키어분들에게는 저의 2배에서 3배 정도 고민을 더 해야 되고, 그쵸? 그리고 연습 시간에 어떤 연습량을 더 많이 가지시면 지금처럼 어쨌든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거에 어떤 결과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아, 나도 이런 이미지의 트레이닝을 좀 해서 기본적인 활주의 질을 좀 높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활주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다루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마지막 편, 또 이 전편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서 마지막 편을 보시길 바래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이 대회전의 롱턴 활주가 똑같은 코스예요. 그 전에 보여드렸던 코스가 훨씬 좀 안정적인 상체의 어떤 포지션과 힘도 좀 많이 빠졌죠. 그리고 하체의 움직임도 나란하게 잘 정렬돼 가고, 중반부 후반부의 어떤 하체의 굽힌 동작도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해서 체중을 꾹 올려서 태워놓고 활주를 하고 있죠. 이때 칭찬을 좀 많이 받았던 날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저도 조금 이제 이해가 갔고, 그 이해가 갔었던 게 뭐냐면, 그전에는 어떤 레이싱의 기반으로 훈련을 하고 있다고 설명을 해 주셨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던 어떤 그런 기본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질문을 했지만 좀 다르다라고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이 전날 이제 비디오 미팅을 할 때 미카엘라 시프린 선수의 영상으로 비교를 해주셨어요. 해주셨고, 제가 생각했었던 부분들이 맞았던 거죠. 생각을 해보면. 근데 설명의 어떤 그 과정이 좀 틀렸던 것 같아요. 서로 이해하는 부분들이 틀렸던 것 같고, 근데 궁극적으로 어떤 내용을 가르치겠다라는 내용을 이제 정확하게 인지를 했던 거죠. 그런 다음에 이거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묘사를 해서 활주를 하면 좋겠구나 라고 해서 그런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고, 이제 지금 같은 활주가 이제 아침부터 나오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르치는 사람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배우는 사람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를 잘 가르친다고 한들 배우는 사람도 그거를 같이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해주셔야 그거에 대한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고, 올바른 이해도가 서로 상충했을 때 효과가 극대화가 된다는 거를 저도 요번에 좀 느끼고 있었고, 저 역시 그래서 레슨을 진행할 때 여러분들이 같이 상호작용할 수 있게끔 노력을 계속 하고 있어요. 대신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이해하려는, 받아들이려는 그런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배경을 깔고 가시면은 아무래도 금방 짧은 시간에 좋은 성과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보통은 가르치는 사람의 의도도 이해를 하시면서 개인적인 생각을 너무 많이 개입을 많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전달력이 조금 떨어지는 거죠. 사실상 그 의도가 조금 변질되기도 하고, 그래서 정확하게 가르치는 사람의 의도를 캐치하는 게 먼저 우선이고, 그거를 올바르게 이해를 했다면 그 다음에 내가 생각했던 거를 적용하면은 좀 더 활주의 어떤 좋은 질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활주 좀 끊어 볼게요. 자, 지금 이제 후반부 자세가 많이 바뀌었죠. 지금 영상으로만 이렇게 봐도 이제 확실하게 바깥발에 좀 올라타서 끝나는 모습도 있고, 지금도 몸의 중심을 계속 폴 라인 쪽으로 떨어뜨려 주면서 체중이 바깥쪽으로 잘 갖고 간 상태에서 지금처럼 우리 angulation이 어떻게 해요? 정확하게 잘 잡혀 있고, 그렇죠? 항상 얘기했던 요 바깥발의 요 선상이 이제 맞아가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런 상태에서 밸런스의 어떤 어깨선도 좀 맞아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활주가 굉장히 안정성이 있습니다. 센터에서 잘 탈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턴 후반부에 우리가 연습하고 있는 새롭게 어떤 관절의 구부러짐도 충분하게 잘 가져갔기 때문에 어때요? 안쪽으로 기대서 턴이 끝나는 게 아니라 바깥발에 정확하게 체중이 실리는 상태에서 전환을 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인 거죠. 네, 저도 되게 보고 놀랐어요. 사실 이런 활주는 사실 제가 영상을 보기 전에는 잘 몰랐으니까요. 지금처럼 angulation을 담아놓은 상태에서 들어갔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담아놓고 그대로 올라탄 상태에서 중심이, 그쵸? 무릎이 구부러지다 보니까, 그쵸? 지금처럼 이런 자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일본 친구들도 같이 훈련했고 중국 친구들도 같이 훈련했지만, 일단 일본 친구들은 워낙에 지금 이런 훈련을 미리 했었기 때문에 그런 어떻게 이렇게 skidding을 섞어서 약간 밀어내지만 어떻게 이렇게 낮은 포지션처럼 보일까라고 했었던 테마가 지금 같은 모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 거의 안쪽 발은 거의 이제 90도 이상으로 구부러져 있고, 바깥다리도 이렇게 구부러져서 전체적으로 힙의 포지션은 굉장히 많이 낮아져 있죠. 그런데 상체 포지션은 또 잘 서 있고요. 그쵸? 이런 상태. 근데 우리가 기존에 했었던 느낌들은 약간 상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수직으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쵸? 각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작아진 상태죠. 바깥쪽에 각이. 그쵸? 작아진 상태에서 전체 포지션을 좀 낮출 수 있는 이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의 이 효과죠. 이런 모션에서 지금 이렇게 저는 변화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숙제가 조금 있었던 게 낮은 포지션을 너무 가꾸고 싶은데 그게 좀 어려웠었는데 그거를 지금의 이런 모션들에서 찾아낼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가져가는 거죠. 그죠? 지금처럼 가져가면서 정확하게 또 바깥쪽에 angulation을 지금처럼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구부러지면서 턴 후반부를 마무리해가는 거죠. 자, 이런 모션들의 long turn에서 좀 교정을 했고요. short turn도 마찬가지. 조금 더 이제 깊어지기도 했고 좀 안정성이 좀 생기기도 했고요. 그쵸? 눈이 조금 이때 설질이 좀 더 좋지 않은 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의 활주의 느낌도 괜찮았어요. 좋았던 것 같아요. 끊어서 한번 볼게요.
자, 그대로 같이 가서 angulation 만들고요. 그쵸? 지금 보면 딱 angulation이 바깥쪽이 이렇게 잡혀 있죠. 그쵸? 안쪽으로 기대지 않고 그대로 같이 따라가서 그대로 낮춰주는 이 포지션. 그쵸? 그러면서 그 전에 하지 않았던 턴 후반부의 구부러짐도 조금 이제 익숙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쵸? 그런 상태에서 그대로 떨어뜨려 주면서 angulation과 굽힘을 좀 더 같이 가져가 주고요. 상체는 계속 가만히 있었던 느낌으로 갔었던 것 같아요. 지금 요 모션, 요게 이제 저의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전반부에 이렇게 각이 잡혀 들어가는 거. 네. 요게 이제 가장 큰 변화고, 중심도 안에 있던 게 조금 이쪽으로 이제 이동했다는 거. 이런 모션들. 그래서 그대로 바깥발이 실리면서 네, 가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제 스탠스를 조금 넓혀서 연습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 하고 있어서 지금 저 스탠스가 좀 넓게 나오고, 대신 넓은 만큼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안쪽 다리가 잘 넘어가고 있죠. 근데 바깥 다리가 몸에서 좀 멀리 있긴 해요. 그렇죠? 이거를 스탠스를 조금 좁히면 당연히 원심력 때문에 바깥쪽으로 더 밀려 나가니까 훨씬 더 활주의 힘이 더 좋겠죠. 이렇게 넘어가 주고요. 똑같이 다시 angulation 잡아놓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top을 조금 더 고정을 해주고요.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면서 밀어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적절하게 우리가 목표로 했었던, 그렇죠? skidding을 조금 이렇게 섞어주면서 부채꼴 모양으로 계속 만들어 가요. 근데 이게 끊어서 보기 때문에 되게 미스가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활줄 다시 연결해서 보면은 좀 더 안정성이 있어 보여요. 지금처럼 이렇게 밀어내는 연습. 근데 가끔 이제 뭐 몸이 안쪽으로 기울거나 로테이션이 좀 생기면 지금처럼 이렇게 다리가 좀 벌어지긴 해요. 근데 이런 거는 지금은 연습을 많이 못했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카빙을 걸어도 조금 이제 그 포지셔닝이 아무래도 바깥쪽으로 잡히다 보니까 훨씬 이제 리커버리가 좋아진 것 같아요. 이런 모션들. 그렇죠? 이렇게 끝났을 때 정확하게 중심이 아래쪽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요런 모션들. 근데 옛날에는 이거를 어떻게 했다고요? 제가 pivoting을 써서 이렇게 만들었다면 지금은 중심을 angulation을 만들었던 거와 이제 바깥다리의 굽힘 동작을 통해서 이렇게 모션을 비슷하게 이제 만들어 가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모습은 똑같지만 그 모습까지 가는 거의 과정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키가 완전 다른 스키를 타는 거죠. 근데 모습을 봤을 때는 비슷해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거를 정말 디테일하게 생각을 하고 타면 정말 재밌습니다. 스키가 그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볼게요. 그대로 계속 아래쪽으로 노력을 해요. 계속 노력을 하는 거예요. 굽히면서. 턴이 약간 미스가 나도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주면서 중반부에 확실하게 바깥쪽 구부려 주면서 또 떨어뜨려 주고, 이러한 동작들, 그죠? skidding이 조금씩 나죠. 그걸 우리가 연습했던 것처럼 이러한 동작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좀 연습을 하니까 이제 좀 적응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나는 좀 체중 이동도 되게 잘 되고 지금도 느낌이 잘 스키 쪽으로 잘 바깥쪽으로 좀 확실하게 체중이 있는 게 느껴지죠.